모더나 백신 확보에 약간 차질이 생겼습니다. 모더나 생산 QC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약간 지연이 되게 됐는데 저희 정부 당국과 당이 최선을 다해서 8월 물량이 차질 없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구체적 물량은 확정이 안 됐지만 정부 당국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과에서 하는 모더나 위탁 생산도 8월쯤에 시작이 될 텐데 삼성바이오에서 생산된 모더나가 우리 국내에서 소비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은 여러 가지 논의 중에 있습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북 간 직통 통신선이 1년여 만에 복원이 됐습니다. 정전협정 68주년이었던 어제 남북은 6월 이후 단절되었던 통신선을 복원하고 새로 개시 통화를 했습니다. 지난 4월부터 이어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 간의 긴밀한 친서소통의 결과라고 합니다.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공동성명 원칙에 기초해 한반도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한 한미정상회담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한미정상회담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 대화의 끈이 복원된 만큼 차분하게 하나씩 신뢰를 쌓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민주당도 이렇게 복원된 남북 간의 통신선이 통신선을 넘어서 상호 신뢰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조금 전 민주당은 우리 대선 후보들을 모시고 공정경쟁과 정책경쟁을 약속하는 원팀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원팀 정신에 입각해서 상호 경쟁하더라도 모두가 다 같이 동지라는 생각으로 하나의 힘으로 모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지난번 우리 올림픽에서 양궁 대표팀이 국민들의 큰 감동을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원팀 정신을 가지고 하나하나 풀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내정한 김현아 SH 사장 후보자가 부동산이 4채나 있는 다주택자라는 점이 드러나면서 국민적인 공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SH는 서민들에게 공공주택을 공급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곳인데 과연 적절한 인사인지 우려가 됩니다. 오세훈 시장께서는 방역 문제나 부동산 집값 안정 문제에 중앙정부와 엇박자를 내기보다는 함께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개막 6일차 접어든 도쿄올림픽에서 우리 한국 선수들의 맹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 경기마다 새로운 올림픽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양궁 대표팀과 삭발 투혼을 벌인 유도의 강유정 선수, 한국 수영의 새 희망으로 떠오르는 황선우 선수 등 모든 선수단 여러분께 응원과 격려를 보내드립니다. 코로나와 폭염으로 지쳐있는 국민들에게 선수단 여러분의 땀과 열정 그리고 투혼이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